아주 오래전 한 생물이 다른 생물의 몸속으로 들어가 살기 시작했다. 그 생물은 자유를 버리는 대신 안전하고 풍요로운 신세계를 얻었다. 세상은 기생충과 숙주의 소리 없는 전쟁터가 되었다. 이것은 옛날 얘기가 아니다. 지금 우리 안에는 보이지 않는 손이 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오랜 내전을 끝내고 독립한 남수단은 국민 대부분이 농업과 목축업에 종사하는 가난한 나라다. 수도 주바에서 자동차로 열다섯 시간 넘게 달려야 갈 수 있는 오지 모고스 마을에 위치한 한 진료소. 나칼은 길지 않은 아홉 살 인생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을 겪고 있다. 울고 있는 소녀의 무릎에서 뽑혀 나오고 있는 것은 살아있는 생명체. 이곳 남수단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기생충 메디나충이다.
Nataki enere iyong ikoni echou kon ai?
Jekaeta.
Ejakaita
Mm.
ani natokona natokona aenere ikoni ai?
Pipi tokona.
Ngaleu kona.
Mm.
메디나충은 기다란 실 모양을 한 선충의 일종이다. 학명은 드라쿤쿨루스 메디넨시스로 기니아 웜이라고도 불리운다. 생살을 뚫고 나오는 끔찍함, 자그마치 이 미터에 이르는 긴 몸통. 메디나충은 그 충격적인 모습 때문에 기생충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혐오 생물 중 하나다. 무엇보다 끔찍한 것은 감염자에게 엄청난 고통을 준다는 사실이다. 이곳 주민들에게 메디나충은 절대 만나고 싶지 않지만 피해가기도 어려운 불가피한 존재다.
수인성 전염병인 메디나충증이 한번 몰아닥치면 마을 주민 전체가 위험에 빠진다. 그 중에서도 특히 위험한 건 여성과 어린아이들이다.
Bala ideka iyong dek kolong iyong echo ngadekuneta angae?
Dekuni ni ayong eni jik nabo eni jik nabo.
Naka abonia nyedekuna ngoni iyong nabo ka ache?
Mm Nyedekuna.
젖먹이를 데리고 진료소에 들어온 아델도 이번이 처음은 아니다. 그녀는 어렸을 때 메디나충증을 앓은 경험이 있다. 메디나충증은 한번 앓았다고 해서 면역이 되는 병도 아니고 몇 번을 거듭해 앓았다고 해서 통증이 줄어드는 병도 아니다. 몸속에 숨어있던 메디나충이 그 긴 몸을 밖으로 모두 내놓을 때까지 여자와 아이가 대부분인 환자들은 그저 고통을 참고 견뎌야만 한다.
Women are involved with the role of uh, handling water, getting water to the family. They also work in the gardens, and sometimes they continue, as they work in the gardens, especially in these settings here, they continue to use water sources within the garden. And as a result, uh, they continue to reinfect themselves with water, water sources within the garden.
주민들을 고통에 빠뜨리는 메디나충은 도대체 어디서 나타난 걸까? 마을 입구의 작은 강은 주민들과 가축들이 같이 사용하는 유일한 식수원이다. 강에 메디나충에 감염된 물벼룩이 있고 사람들이 그 물을 그대로 마신다면 메디나충의 한 살이는 이때부터 새로운 사이클을 시작한다. 위 속에서 물벼룩은 그대로 녹아버리지만 메디나충의 유충은 살아남아 몸속에 자리를 잡는다. 이, 삼 개월 뒤 짝짓기를 하고 나면 수컷은 모두 죽고 암컷만 남아 일 년 정도 알을 품고 지낸다. 그 기간 동안 숙주인 사람은 감염 사실을 전혀 알아차리지 못한다. 증상이 시작되는 것은 기생을 시작한 지 일 년 정도 지난 후 메디나충이 유충을 밖으로 내놓을 때가 되면서부터다. 메디나충이 다리 쪽으로 터널을 파고 내려와 피부 아래에 자리를 잡기 시작하면 숙주는 심한 가려움과 타는 듯한 통증을 느끼기 시작한다. 바로 이때 메디나충의 기막힌 숙주 조종이 시작된다.
통증을 줄이기 위해 숙주는 시원한 강가를 찾는다. 이것이 바로 메디나충이 원하던 바로 그 일이다. 사람은 스스로 물을 찾았지만 그를 조종한 것은 보이지 않는 손, 메디나충이라는 기생충이다.
Guinea worm disease encourages people uh, to soothe that part of their body in the water because there is a very strong burning sensation. There's a lot of localized itching, there can be a swelling, and it's very painful. And if you've ever had any type of swelling, uh, generally as your body is fighting that infection, it becomes very hot. And so people will migrate towards water bodies to submerge or immerse their limb in the water to help soothe, and that's the point at which the worm will, will release hundreds of thousands of larvae.
환부가 물에 닿는 순간 수많은 유충들이 물속으로 쏟아져 나오고 메디나충의 물속 생활이 시작된다. 자유생활을 하던 유충들은 지나가던 물벼룩에게 기꺼이 잡아먹힌다. 이제 메디나충의 생활 무대가 다시 지상으로, 다른 생물의 몸속으로 옮겨갈 차례다. 물벼룩이 살아있는 강물을 사람이 마시면 그는 메디나충의 새로운 숙주가 된다. 그리고 일 년 뒤 똑같은 숙주 조종이 반복되는 것이다. 메디나충증의 치료는 간단하다. 사실 기생충을 몸에서 뽑아내는 것 말고는 특별한 치료 방법이 없다. 환부를 깨끗이 소독하고 물에 담가서 메디나충이 밖으로 나오도록 유도한다. 메디나충이 살을 뚫고 나오기 시작하면 그 끝을 붕대로 말아 조심스럽게 잡아당긴다. 치료를 돕는 자원봉사자들도 이 지역의 이웃들이고 대부분은 메디나충증을 알아본 사람들이다. 환자나 치료자나 한 번에 잡아빼고 싶은 마음은 간절하다. 하지만 혹시라도 중간에 끊어지면 낭패다. 상처에 남은 메디나충이 안에서 썩으면 심한 후유증이 올 수도 있다. 최악의 경우엔 다리를 절단하기도 한다. 얼마나 남았을까? 나칼은 메디나충이 어서 빨리 제 몸에서 나가주기만을 바라고 있다.
So disease that starts sometimes with the general body itching, some nausea, some fever, some headache, and then there will be localization. Then there will be a local swelling, and then there will be a blister formation. So when the blister breaks, then the worm emerges. And it releases some substance that triggers an immune response. And at that point, the body definitely just did some uh, self-inflicted damage by creating this uh, massive response that creates the, uh, uh, it triggers the blister formation. And, uh, and, and it is at that point when the skin breaks.
피부를 뚫고 나오는 메디나충의 엽기적인 모습은 오래전 사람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주었을 것이다. 고대 이집트의 미이라에는 메디나충 감염의 흔적이 남아있고 파피루스에도 메디나충 치료에 대한 기록이 남아있다. 학자들은 구약 성경에 나오는 불뱀이나 구리뱀 이야기가 아마도 메디나충을 말하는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다.
The Bible references guinea worm, although not directly by name as guinea worm disease, which came much later, uh, but in referencing the fiery serpent.
So after we do the prevention talk, we're going to talk.
남수단 보건당국과 엔지오 단체인 카터센터에서 이 유서 깊은 기생충을 퇴치하기 위해 특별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다.
Martha.
메디나충을 박멸하는 가장 쉽고 정확한 방법은 오염된 물을 걸러 마시는 것이다. 우리 돈으로 십 원도 안 되는 나일론 거름망 하나면 반복되는 메디나충의 감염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Starting in the early eighties, we can estimate that there were at least three and a half million people with guinea worm disease. And at this point, we are now down to just about five hundred cases this year. And those are only remaining in four endemic countries that are South Sudan, Ethiopia, Mali, and Chad.
만물의 영장이라는 인간을 조종하는 기생충. 사람들의 소망대로 메디나충이 지구상에서 사라지는 날, 나칼과 같은 어린아이들의 고통도 사라질 것이다.